주십시오.
네, 저희 그 엄청난 고추잠자리 씬 같은 경우에는 완벽한 콘티가 나와 있었는데도 현장에서 굉장히 많은 아이디어로 만들어진 장면이거든요. 그래서 처음부터 약간 고추잠자리를 생각하고 계셔서 그 부분을 쉬는 시간마다 이제 틀어놓고, 그걸 틀어놓고 촬영을 하진 않았지만 쉬는 시간마다 그걸 들으면서 계속 이미지 트레이닝도 하고 이렇게 어떻게 만들어질까 붙여질까 그런 것도 했었고, 콘티보다 더 이렇게 현장에서 이병헌 선배님이나 이성민 선배님 아이디어가 엄청 많아지셔가지고 그걸 엄청 좀 더 풍부해지는 그런 씬이면서 굉장히 힘들지만 재밌게 찍었던 기억이 납니다. 네.
뭐 특별히 기억나는 디렉팅은 없는데 저의 그 섣부른 생각과 다르게 배우들의 생각을 굉장히 존중해 주셨습니다. 그리고 그 현장에서도 배우의 그 대본에 표현되어 있는 것과 다르게 배우가 표현할 때도 그걸 굉장히 존중해 주셨고 그걸 또 확장해 줄 수 있는 그 여지를 열어주셨던 기억이 나서 처음에 생각했던 박찬욱 감독에 대한 그 막연한 이미지와는 좀 다른 점을 현장에서 많이 느꼈습니다.
네.
예, 저도 그 제가 생각, 예? <laughs> 제가 생각했던 감독님하고 조금 달랐는데요. 저는 그 모니터에 앉아서 모니터가 폭파될 정도까지 굉장히 집중을 하셔서 거기에만 빠져 있을 줄 알았는데, 너무나 여유롭게 하고 싶은 거 다 하시고, 심지어는 그 인터뷰지 답을 쓰시질 않나, 그 아름다운 그 사물을 보면 사진 찍고 오시질 않나, 이렇게 여유로운 <laughs> 딴짓을 하는 감독님은 정말 처음 봤는데요. 예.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께 확실히 있고 테이크 들어갔을 때는 또 돌변하셔서 그 한 테이크 한 테이크마다 다른 걸 요구하시고 그게 완성이 되면 또 다른 걸 원하시고, 그래서 한 테이크 한 테이크가 다른 게 아니라 이게 발전돼서 두 번째 테이크, 이게 발전돼서 세 번째 테이크, 이렇게 만들어가는 과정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하나하나 섬세하게 쌓아 올라가는 그런 연기를 해보면서 정말 감독님이랑 같이 많이 작품을 한 배우들이 연기를 잘하는 이유를 알겠더라고요. 예, 이 과정이 굉장히 소중하고 되게 좋은 작업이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저도 마찬가지로 네, 감독님이 이렇게 모니터를 하시면 정말 매의 눈으로 그 모니터 안에서 벌어지는 수많은 뭐 배우들 연기부터 시작해서 동선, 카메라 워킹, 뭐 소품 하나하나까지도 조금이라도 어색하거나 이상한 거를 정말 잘 잡아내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모니터 하러 딱 컷이 슛이 들어가고 컷하고 이제 모니터를 가면 감독님이 모니터를 보여주시면서 자, 이때는 이런 거, 자, 두 번째는 이거, 세 번째는 이거, 이렇게 정말 체계적으로 딱딱딱 얘기를 하시는데 그것은 눈이 정말 두 개인데 가능할까 할 정도로 정말 그 매 눈이 엄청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를 보면서 아, 정말 대단하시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 디테일 속에서 이제 배우들의 연기 톤, 말투, 뭐 표정 이런 많은 것들을 또 이렇게 주세요. 근데 그게 굉장히 여러 가지 다양하게 시도할 수 있고 또 다른 식의 캐릭터를 해석할 수 있었던 기회이기도 했기 때문에 되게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 네.
저는 다른 이제 뭐 인터뷰들에서 그런 말을 많이 했어요. 감독님이 워낙 미장센을 중요시하시고 뭐 저 멀리 있는 소품, 뭐 의상의 그 패턴, 뭐 조명, 뭐 여러 가지 것들 굉장히 모든 걸 다 신경 쓰시는 그런 디테일한 성격이 배우에게 지시할 때도 그런 성격이 드러나요. 그래서 예를 들면 제가 그 처음 면접을 보는 씬이 있어요. 거기에서 저는 정말 대사가 길었어요. 길었는데 이 대사를 하면서 앞에 빌딩에 그 reflection이 되는 햇빛을 약간 의식하면서 피하려고 하면서 이빨 썩어서 이빨이 오는 통증을 느껴서 갑자기 손을 올리려다가 사람들이 앞에 있으니까 다시 내리면서 참고 불안과 긴장 속에 다리가 떨려서 한 손으로 그걸 눌렀다가 다시 떼었더니 다시 또 다시 떨린다. 이런 모든 것들을 그 대사를 하면서 해야 되는, 예를 들면 그런 씬들이 정말 많았어요. 계속 아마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이제 아시겠지만 모든 씬들에서 사실은 그런 어떤 지문들, 그 지문들이 이미 대본에 있는 것들도 있지만 즉석에서 감독님이 이번엔 이런 상황을 한번 또 첨가해 봐달라. 그러면 이제 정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한꺼번에 생각하면서 연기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여러 번 있었어요. 그런 것들이 정말 힘들었었던 부분이고 그런 만큼 또 이런 현장을 겪은 만큼 많이 트레이닝이 돼서 <laughs> 또 좋은 또 작품에서 이렇게 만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.